안녕하세요. 육오삼로또 1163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회차 잠깐 보면 좀 번호가 이상하게 나왔는데 어쨌거나 조합은 실패했습니다. 6번 요거는 맞추겠는데 보너스고요. 전체적으로 실패를 했습니다. 일단 이번 회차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와 마찬가지로 약간 순서 바꿔서요. 60회차 없는 사이수 보면 지난 회차 여기 16번하고 31, 32, 41 요거를 예상했는데 안 맞았거든요. 요번 회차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다가 이제 17번 정도 이렇게 했는데 지금 요게 이제 확률은 높아졌는데 요 오른쪽을 데이터를 보면 두 번, 한 번, 세 개가 나왔거든요. 두 번, 한 개, 그러니까 두 개, 한 개, 그 다음에 여기가 세 개가 나오지 않을까. 두 개나 세 개 정도 예상하거든요. 근데 요거에서 한번 두 개 정도를 조합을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그거 추천드리고요. 물론 이제 안 나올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3.5수 나오고 하나, 둘, 세 번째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확률상 두 개 정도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두 개나 세 개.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보십시오. 이게 이제 어디로 튈지는 모르는데 일단은 저는 과감하게 세 개 정도 예상하는데 두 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데이터가 최근에 좀 안 맞아서 이제 건너뛰고요. 사선 낙수는 건너뛰고, 그 다음에 60회차에 없는 사이수, 나타난 수하고 사라진 수, 나타난 수 17번은 15번 건넜거든요. 요거는 이번 회차는 아닌 것 같아요. 요건 이제 회차법 데이터로 해서 보면 여기 17번 같은 게 한 번 건넜거든요. 여기 이제 한 번 건너고 나오긴 했는데, 요거 15회차법으로 볼 땐 두 번 건너는 게 일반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그렇게 봤을 때 여기 두 번 건넌 거, 요 33번, 여기 이제 33번 이게 예상수 되겠고요. 여기서는 하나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33번. 다시 돌아와서 없는 사이수, 60회차 없는 사이수 보면 이제 사라진 숫자 보시면 여기 14번 남았거든요. 14번 건넌 거고요. 40번은 6번 건넜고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제 요건 다음 주쯤에 보는 게 맞고요. 14번은 글쎄요, 이건 좀 아니다 싶어요. 제가 꿈 숫자하고 좀 연관져서 이따 해설할 건데 요건 아닌, 일단은 건너뛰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라진 수 12회차법, 여기에 이제 전반적으로 이번 주는 분포가 좀 애매하거든요. 눈에 딱 들어오질 않거든요. 지금 볼 때 여기서 보면은 아까 회차법에서 33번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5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여기 보시면 여기 29, 2번, 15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2번이 나오고 그 다음 주에 29 나오고 이제 15 하나 남았거든요. 요게 요번 주. 그래서 요 15번 좀 유의 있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간격으로 볼 때 두 번 건넜을 때 이게 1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35가. 근데 이제 1호, 3호가 같이 나오기는 좀 어렵긴 한데 글쎄요. 요게 지금 예상수에 잡히진 않는데 한번 유의 있게 한번 보십시오. 만약에 골라야 된다면 이거 고르는 게 맞을 수도 있고, 둘, 넷, 여섯 번. 그러면 이제 36이 1로 또 넘어갈 확률이 있거든요. 그러면 요게 1로 가면서 여기 이제 6칸이 건너뛰어지는 거고요. 하나씩 뒤로 가니까, 그리고 요게 이쪽으로 건너가고, 그렇게 될 확률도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한번 유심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게 또 1로 갈 확률도 있긴 한데, 이번은 분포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15, 35, 33 이렇게 3개 정도만 유심히 보시고요. 자, 그리고 소사막 콜드 여기에서 제일 마지막 숫자 23번, 요거 유심히 보시고요. 끝에서 세 번째 33번, 요게 과연 같이 나올까 좀 의문스럽기도 합니다. 근데 일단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3배수 중에서인데 지난주 3배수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과연 이게 3배수에서 다시 나올지. 근데 요 자리가 좀 주로 많이 나온 자리거든요. 요 자리하고, 그러니까 세 번째하고 네 번째하고 많이 나오는 자리니까 유심히 한번 보시고요. 일단 33 고정으로 전 잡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잡을지 이렇게 잡을지 그건 여러분들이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이웃수, 이거 지금 최근에 데이터가 잘 안 맞아서 안 봤는데 이제 조만간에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제가 지금 다른 거 아니라고도 못했었는데 일단 여기 보시면 주로 이 자리가 포인트였는데 4개일 때 이제 들어가 줘야 되는데 지금 이거 안 들어갔다는 얘기거든요. 최근 이 데이터가 잘 안 맞아서 그래서 좀 안 봤습니다. 당분간 일단 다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 일단 보시면 끝에 콜드 쪽에 보시면 최근에 이제 콜드가 이렇게 1158회, 59회 이거 안 들어갔거든요. 숫자가 예상수가 10개인데도 안 들어갔었고 60회도 안 들어갔고, 그다음에 61회, 62회는 2개씩 들어갔거든요. 1.5수, 2수. 근데 이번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8개인데 강세로 보면 2개 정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33천 잡고요. 여기서 잡을 거는 이걸 잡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23, 33. 이렇게 잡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느낌에. 근데 여러분이 한번 선택하세요. 아까 제가 콜드에서 설명드렸듯이 거기를 한번 보시고, 자, 분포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좀 분포가 좀 여기서 몰치는 바람에 좀 난해하게 됐거든요. 근데 일단 이 구간이 이제 넓기 때문에 여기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은데, 물론 한 번 더 건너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일단은 여기를 중점적으로 보면은 33번 고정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서도 지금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몰쳐 있어서 조금 뭐라고 좀 찾기가 애매해요. 여기도 몰친 거에서 안 나왔었거든요. 옆으로 픽살이 나고, 그럼 여기서 안 나오고 요 옆쪽으로 이렇게 벗어나서 나올 확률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좀 중점적으로 한번 보시고요. 이제 크게 벗어나지는 않기 때문에 요 부분 여기서 일단 좀 유심히 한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연번이나 이런 거, 연번은 있어야 되고요. 보시면 한 번 건너고 여기도 한 번 건넜기 때문에 나오고 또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3연번도 나왔었는데 과연 3연번이 또 연속으로 나올지, 한 번 정도 건너뛰고 나오는 경우는 있었는데 연속 나온 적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연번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격번도 지금 있어야 되는데 여기 4번 건너고 여기 위는 3번 건넜거든요. 지금 확률상 좀 애매하긴 한데 격번도 있을 거는 같습니다. 이제 반반이니까 이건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월수도 있어야 되고요. 격주 이월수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너스 번호가 이제 2월 되는 경우, 최근에 이제 보너스가 바로 2월 되는 경우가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보시면 그래서 6번 확률 굉장히 높고요. 1937 둘 다 확률은 높습니다. 일단 6번이 확률 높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안 나오는 23번, 28번 건넜는데 요 확률 있고요. 자, 분포도 일단 여기서도 지금 애매하긴 한데 일단 3, 4선수 잠깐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이렇게 분포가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이 3, 4선인데 여기 이쪽도 보면 3, 4선이 이렇게 두 번, 여기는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제 연속으로 쭉 이어지긴 했는데 이게 과연 뭉쳐 나오다가 또 띄엄띄엄 나오다 이러거든요. 이렇게 안 나오다가 나오다가. 근데 이제 이걸로 봤을 때 지금 반반이긴 한데 여기서 나온다면 이제 26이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다른 꿈 숫자하고 2부에서 설명할게요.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2부로 가겠습니다.